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케이비에스 국장은 장민호에게 깜짝 놀라운 초대 보냈다. 장민호가 신개념 예능 프로그램에서 엠씨 역할을 맡는다. 시간은 어떤 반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측은 장민호에게 협력 제안을 보냈다. 케이비에스 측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을 론칭할 예정이며 장민호는 고정 엠씨 중 한 명이다. 장민호 측은 현재 일정을 고려 중이며 이번 초대를 생각 중이다. 지난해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우리 김을 주제로 한 열두 번째 메뉴 대결이 이어진다. 지난 방송에서 편셰프로 첫 등장한 장민호 방문했던 일취월장한 요리 실력과 함께 남성미, 입담, 아재미, 흥, 귀여움 등 다채로운 반전 매력을 발산했다. 첫 출연부터 해당 방송 회차의 최고의 일 분을 장식하기도. 이에 장민호가 편스토랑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날 장민호는 프로그램 미팅차 오랜만에 케이비에스를 방문했다. 입구부터 자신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느낀 장민호는 처음 트로트 가수를 시작했을 때부터 절친하게 지내는 고속도로의 여왕 가수 금잔디와 만나 무명 시절 추억을 되짚었다. 이어 장민호는 케이비에스의 역사적인 프로그램들의 포스터가 전시돼 있는 복도에서 다시 한번 추억에 잠겼다고 한다. 과거 자신이 출연했던 반가운 프로그램들을 발견한 것. 출발 드림팀, 스펀지, 위기 탈출 등 케이비에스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 무대까지. 알고 보니 장민호는 상당히 많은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에 출연했었다고. 이와 함께 공개된 자료화면 속 장민호의 모습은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해 모두의 부러움을 자아냈다고 한다. 해당 장면은 선공개 영상으로 노출되며 많은 시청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장민호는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무대에 처음 출연했을 때를 잊지 못한다고 털어놨다. 장민호는 이천십삼 년 가요무대에 처음 섰을 때 가장 떨렸다. 출연 전에 삼에서 사 일 정도 잠을 못 잤다. 라며 아이돌 출신이라는 좋은 글씨가 따라다녔기 때문에 선배님들께 섣불리 트로트를 시작한 것이 아니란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라고 당시를 회상했다.
또 장민호는 케이비에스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을 연출한 담당 피디와도 조우했다고 한다. 장민호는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에서 부상 투혼 끝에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견디며 지금의 자리에 선 장민호의 인생 이야기에 편스토랑 식구들 모두 정말 대단하다. 이런 과정이 있는지 몰랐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알고 보니 케이비에스의 역사 속에 긴 시간을 함께 해온 장민호.